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잠깐만 좀 조절 좀 할게요. 지금 밝게 하면은 좀 이뻐 보여요, 제 얼굴이. 이번 동영상은 제가 어렸을 때 12, 3살? 아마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중학교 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저 다닐 때는 국민학교였어요. <laughs> 잠시만요. 그때 제가 봤던 책이 있는데 되게 그 책을 보면서 되게 얇은 책이에요. 갈매기 조나단이라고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책을 보는데 제가 느꼈던 감정이 되게 두려움, 정말 되게 두려웠던 것 같아요. 약간 무서운 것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생각하면 <laughs> 아무것도 모를 나이였는데도 엄청 두렵고 무서웠어요. 그 책이. <laughs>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정말 지금도 그때 그 감정이나 느낌이 되게 생생해요. 잊혀지질 않아요. <laughs> 너무 무섭고 두렵고 그래가지고 어떤 내용인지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우리가 기술을 배울 때 그런 마음 자세 그런 것 같아요. 갈매기 조나단의 도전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기술을 배운다는 게 댓글 주신 분이 있는데 시작도 하기 전에 <laughs> 기분 잡친다는 그런 댓글 주신 분이 있는데 그렇게 기술을 배운다는 게 신나고 재밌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 경우는. 또 신나고 재밌게 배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건 제 경우예요. 신나고 재밌고 그러진 않았어요. 저는 기술 배우면서 <laughs> 너무 힘들고 막 좌절할 때도 많았고 죽어라 열심히 하는데도 기술이 늘지 않아가지고 힘들 때도 많았고 그랬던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기술이, 내가 기술 익혔을 때 그 성취감은 있었어요. 아, 됐구나. <laughs> 그 성취감은 있었지만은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 절대 재미나고 신나고 쉽고 그러진 않았어요, 저는. 그리고 대부분 뭐 운이 좋은 분들은 뭐 신나고 재미나고 뭐 그렇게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거의 대부분은 힘들지 쉬웠을 거라고는 저는 절대 생각 안 해요. 그래서 기술을 배울 때 다른 미용 분야 중에서도 뭐 네일이나 헤어, 피부 이런 거는 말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유독 반영구만 말이 많아요. <laughs> 그런 잘못된 환상을 옛날부터 가지고 있죠. 뭐 쉽게 배워서 쉽게 돈 번다. 아니, 쉽게 배워서 돈 많이 번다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쉽게 생각하고 시작하려는 분들이 많아서. 근데 절대 쉽지 않다는 거죠. 어느 정도 그런 갈매기 조나단의 심정으로 해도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. 되는 분들도 있고. 그 고비를 못 넘겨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고비고비를 넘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 반영구뿐 아니라 다른 기술도 마찬가지고 힘들다는 거죠. 기술을 배운다는 거는. 그리고 미용 기술 같은 경우는 사람한테 한다는 거예요. 다른 기술은 뭐를 뭐 만드는 기술 이런 건 그냥 만들면 되지만은 미용 기술은 기술을 어느 정도 올려놔도 내가 아닌 타인한테 시술을 한다는 거예요. 그 비유짝도 맞춰줘야 돼요. <laughs> 아, 그 비유도 맞춰줘야 되고 이중으로 힘들어요. 그 미용 기술은 뭐 정신노동, 육체노동이고 뭐 몇 년 전에는 뭐 스트레스 거기서 뭐 네일 아트 같은 경우는 뭐 3인가 했던 적도 있어요. 스트레스 강도가.
참 어려운 거예요. 기술 배우는 거는 쉬운 거 절대 아니에요. 그래서 특히 반영구 쪽에 잘못된 인식 때문에 <laughs> 쉽게 배워서 돈 많이 번다는 그런 잘못된 그런 생각 때문에 쉽게 생각하고 뛰어들으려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반영구 배우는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아요. 참 말도 많고 그런 쪽, 반영구 쪽이 그런데 자격증 하나 딸 때도 저희가 정말 힘들게 따죠. 국시 자격증 딸 때도. 쉽게 따는 분들도 간혹 있지만 대부분은 힘들게 따요. 그거 생각하시면은 쉽지는 않은 거를 아실 것 같은데, 어쨌든 제 바람은 이제 반영구 배우시려는 분들한테 그런 마음을 버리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쉽게 배워서 돈 많이 번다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해서는 기술을 절대 배울 수 없어요. 갈매기 조나단 같은 <laughs> 심정으로 해도, 그런 심정으로 해도 이게 정말 닥치면 힘든 게 많은데, 그런, 아, 내가 정말 힘들게 이 기술을 배우겠다 그런 심정으로 하면은 기술을 배울 수가 있어요. 근데 쉽게 배우겠다 하면 못 배우세요. <laughs> 참 아이러니하죠. 그래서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그 책을 보면서도 아, 정말 그 갈매기 조나단의 그런 정말 너무 그 도전에 대한 고통스러움이 어린 마음에도 되게 느껴졌었나 봐요. 공포스러웠어요. <laughs> 무섭고. 저도 뭐 쉽게 배우려고 생각해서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, 근데 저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. 배울 때. <laughs> 쉽게 빨리 배워가지고 돈 많이 번다. 그런 마음이 뭐 100%는 아니지만 저도 있었어요. 쉽게 쉽게 배우려고. 근데 쉽게 쉽게 배우려고 하니까는 기술이 정말 더 안 늘더라고요. <laughs> 쉽게 할 수가 없는 거였는데 그걸 쉽게 쉽게 하려고 드니 뭐가 제대로 됐겠어요. 그런 마음가짐을 좀 버리고, 아, 내가 그래 고생해서 배우겠다 생각하니까 기술이 하나 조금씩 조금씩 늘더라고요.
제 생각인데 여러분들도 쉽게 생각하지 <laughs> 마시고 좀 어렵게 생각하면은 하나하나 내가 배워나가겠다 생각하면은 의외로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기술이 늘더라고요. 제 경우는. 저의 경험담이니까. <laughs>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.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맥 빠진다는 댓글 주신 분도 잘 되셨으면 하네요. 자, 안녕. 스텔라였어요. 요즘 코로나가 엄청 좀 많이 번지는데 엄청까지는 아닌데 생각보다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.